오늘은 시험하는 것을 이기려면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세계의 지도자들 중에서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복을 누린 사람은 미국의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일 것입니다. 링컨은 학교 교육을 초등학교 일 년밖에 다니지를 못했어요. 겨우 글을 읽고 쓰는 정도였어요. 교육의 수준이. 그런데 그가 성경을 읽음으로 세계적인 지도자가 되었는데 그가 부모로부터 받은 것은 아홉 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아들아, 이 성경책은 내 부모님께로부터 받은 것이고 내가 여러 번 읽어서 이렇게 성경책이 다 낡았다. 그러나 값진 보배와 같고 내가 너에게 십이만 평의 땅을 물려주는 것보다 이 한 권의 성경을 물려주는 것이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한다. 그래서 그 어머니로부터 성경책을 받았습니다. 그는 후에 고백하기를 나는 성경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인 줄을 내가 안다. 하나님의 선물인 성경 말씀은 그 말씀 속에 보화를 캐내기 위해서 나는 날마다 묵상을 하고 이 성경 말씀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값진 교훈이 다 들어있다고 하는 고백을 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첫 주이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기 전에 사십 일을 사순절이라고 그래요. 우리는 이 사순절의 첫 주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기도하러 가셨어요. 사십 일간을 밤낮으로 기도하시고 금식하셨을 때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온지라 사십 일 동안 금식할 때 얼마나 배가 고팠겠습니까? 그럴 때에 마귀가 찾아와서 이 돌들을 떡으로 만들어 먹어봐라. 그랬을 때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죠. 그 다음에 마귀가 또 성전 높은 곳에 올라가서 뛰어내려 봐라. 뭐 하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이 너를 발 하나도 상하지 않게 할 거야. 그랬을 때에 예수님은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라. 그러니까 또 마귀가 또 찾아왔지요. 세상 만국의 부귀영화를 다 보여주면서 내게 경배하면 이 세상의 만국의 부귀영화를 다 너에게 줄 것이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한 분만 경배해야 되느니라. 그랬을 때 사탄이 떠나고 천사가 나와서 수종들더라. 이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이 사순절의 첫 주를 보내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기도하시면서 우리는 기도할 때에 사탄이가 먼저 찾아와요. 그럴 때 우리는 사탄이를 이겨야 돼요.
아멘.
그 사탄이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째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사탄이를 이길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아멘.
이사야서 이십구 장 일 절서부터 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슬프다 아리엘이여, 다윗이 진친 성읍이여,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려니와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려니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내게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이 말씀이 있어요. 요즘에 우리가 이사야서 성경 읽잖아요. 근데 이 아리엘이라고 하는 말이 나와서 궁금해갖고 이게 아리엘이 뭘까 어, 찾아봤더니 그런 말씀이에요. 알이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짐승 중에 사자를 말하는 거예요. 사자는 짐승 중에 왕을 상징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은 왕 중에 왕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리고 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거든요. 하나님이 그 왕 중에 왕이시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고, 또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세우시고 다스리시는 곳이기 때문에 모든 도시 중에 왕이라고 하는 거예요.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이 계신 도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을 아리엘이라고 했고, 창세기서 사십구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유다 지파는 사자의 지파라고 하는 말이에요. 유다 지파이기, 유다 지파가 사는 그 예루살렘을 아리엘이라고 불렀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아리엘은 하나님의 제단의 성전이 있는 번제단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번제단은 태운다라고 하는 말의 어원에서 나왔어요. 이 말은 예루살렘이여 너는 번제단이 되어라 이 뜻이에요. 번제단에서 제물을 잡아서 태우는 거예요. 그럼 번제단 밑에서는 불을 떼잖아요. 그 번제단 표면이 어떻겠어요? 뜨겁죠. 번제단 위에서는 연기가 나고 피가 흐르고 불이 붙고 재가 됩니다. 예루살렘 전체가 번제단이 되겠다고 하는 뜻이에요. 아리엘 번제단의 기능이 잘 이루어질 때 예루살렘이 되는 거예요. 번제단에 와서 제물을 바치면서 자기 죄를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내가 세상에 나가 살면서 세상 가치관에 오염되었습니다. 내 마음의 지성소에 내 영 안에 하나님이 계셔야 했는데 입술로는 하나님 하면서 내 안에서 하나님을 몰아내고 세상의 것을 잔뜩 집어넣고 이렇게 내가 살았습니다. 내 마음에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이성이나 자녀를 하나님보다 더 많이 사랑하고 살았습니다. 더 원했던, 세상에서 더 원했던 그 모든 것을, 그 우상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것을 버리겠습니다. 다 죽이겠습니다. 이게 번제단의 역할이에요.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아닌 것으로 주인 삼은 것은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으로 내 마음을 채우는 것이 번제단의 역할입니다. 이 번제단의 역할이 예배이고 성전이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우리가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가 이기려면 우리는 이 사순절을 통하여서 번제단의 번제물이 예수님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그 구원받은 그 은혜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 사십 일 동안에 믿음이 다시 회복되어지고 전도의 힘을 얻으시고 여러분들이 삶이 거룩하고 경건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가신 그 길이 쉬운 길이 아니었어요. 여러분이 알다시피 십자가 지시는 그 길이 번제대 나서 몸을, 피를, 목숨을 내놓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멘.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던 것들을 다 내려놓고 이제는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말씀으로 돌아오면서 우리가 영혼을 사랑하는 주님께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지신 것과 같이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전도하는 이 사순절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기 전에 기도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기도할 때에 사탄이를 이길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아멘.
우리가 새벽을 깨워서 사순절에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 기도하신 후에 그 사탄이를 물리치고 난 후에 천사가 와서 수종 들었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마귀가 유혹한 것이 뭡니까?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어라. 물질의 유혹과 시험을 가지고 마귀가 우리에게 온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봐라. 하나, 근데 마귀가 하는 말은 꼭 하나님의 아들에게 하는 말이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요 말을 꼭 넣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걸 안 믿잖아요, 마귀는. 근데 마귀는 와서 꼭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유혹의 말을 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잖아요. 그런데 마귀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 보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면 높은 곳에서 떨어뜨려도 하나님이 발도 하나도 상하지 않게 할 것이다. 유혹하잖아요. 그거는 명예에 대한 유혹이에요.
그리고 천하만국의 부귀영화를 다 보여주면서 내게 경배하면, 우리는 하나님 한 분에게만 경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상 것 따라가다가 모든 것을 잃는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 한 분만을 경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한 분만을 경배할 때 세상의 부귀영화와 명예와 권세를 마귀가 준다는 거예요. 절대로 마귀는 명예와 권세를 주지 않습니다. 그럴듯해 보이지만 줄 수 없어요. 모든 부귀영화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아멘.
크게 하심도 강하게 하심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되는데, 여러분 가나안 땅을 얻을 때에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낼 때에 열 명, 열 명이 돌아와서는 그 땅 굉장히 좋지만 우리보다 사람들이 장대하고 철병거를 갖고 있어서 우리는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 말을 듣고 백성들이 통곡하고 울었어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 그렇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그 땅을 하나님이 반드시 주실 걸 믿습니다. 우리는 들어가야 됩니다. 할 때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을 얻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서 현재의 상황만 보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서 말씀이 믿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곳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열 명의 정탐꾼들의 말을 듣고 백성들이 원망하고 울었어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했잖아요. 기도했을 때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을 얻었어요. 여러분, 내게 상황이 아무리 극한 상황이 와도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상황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수도 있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눈물로 끝날 때가 있다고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울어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이 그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축복을 주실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아멘.
눈물을 흘려도 세상 가운데 가서 혼자 울고서 울음으로 끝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원망으로 끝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질 때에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도의 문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기도의 문을 통하여서 응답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반드시 그 땅을 얻으리라 했던 것 같이 마귀의 유혹을 이길 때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예수님을 수종들게 하셨듯이 우리가 세상에 유혹이 있고 내 마음속에 유혹이 있고 사탄이는 수시로 들어오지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힘은 말씀을 믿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감으로 인하여서 이 사순절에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하여짐으로 사탄을 이기는 귀한 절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사순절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살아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탄의 유혹을 이길 수 있게 하여 주시어서 믿음을 지켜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고난 속에 부활의 생명을 모든 자들에게 증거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이 다시 살아나게 하여 주시어서 기도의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의 자리에 있게 하여 주셔서 거룩한 믿음의 생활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십자가의 그 길을 따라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귀한 절기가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